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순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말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clears throat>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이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할지니라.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화니라.
분회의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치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외모는 그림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라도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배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입으리라.
사람이 생기 빼앗긴 아픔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둑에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 하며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자는 다 여호와의 미워하심을 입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거늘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 함은 엎침이고
<clears throat> 친구는 사랑이 끊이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까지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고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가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굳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면류관이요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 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바라는 것과 비인의 때리는 것을 우선하지 못하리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안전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기고 그 입술을 닫히면 슬기로운 자로 여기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성경섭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잠언서 십칠 장 말씀, 잠언 십칠 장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십칠 장은 미련한 자리 가운데 앉지 마라, 미련한 자와 함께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우리가 미련하지 않기 위해서, 다시 말하면 지혜롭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겠습니다. 십칠 장 일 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했습니다. 그럼 다툼을 기뻐하지 마라, 다투기를 좋아하지 마라. 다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화목이 중요하다. 근데 화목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참된 화목이 있습니다. 왜 화목이 없는가? 왜 화목이 없는가? 돈이 많아도 더 많은 돈들을 요구하고 더 많은 행복들을 요구하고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 어떻게 합니까? 화목이 없어지고 불평불만만 많아져 가는 겁니다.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연합해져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내 개인의 목적이 아니라 가정을 세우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내 개인의 부요함과 배부름과 즐거움을, 나의 안락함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가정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기뻐하심을 쫓아가는 그런 가정이 되어지면 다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왜 다툼이 자꾸 일어나느냐? 나는 나의 목적을 가지고 있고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그, 그것이 함께 모여서 가정을 이루어놓으니까 남편이나 아내나 각자, 각각 목표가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면 그것보다 힘든 게 없어요. 한 집에 사는데 목표와 생각이 다르고 가치관이 다르고 그걸, 그걸 또한 맞출 마음이 없다, 연합할 마음이 없다. 그러면 같이 살긴 사는데 완전히 개별적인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런 만큼 답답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화목해야 하는데 어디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화목의 이유는, 이유는 뭡니까? 한 주인을 섬기고 한 목표와 방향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때로는 우리가 가난하고 힘들고 먹을 것이 없다 하더라도 화목할 수 있다. 왜 화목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 있다면 하나님 원하신 목표대로, 목적과 목표대로 방향대로 나아가니까 우리가 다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 모습들 바로 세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절에 슬기로운 종은 주인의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그 아들들 중에서 유업을 나눠 얻으리라 했습니다. 자, 이 말씀이 우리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 말씀 또한 오늘날 우리의 영적 상황들과 시각들로 보아야 한다. 슬기로운 종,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종이 주인의 아들을 다스릴 수가 없죠. 아들은 또한 뭡니까? 주인이니까 종이 주인을 다스릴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이방인이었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지 못한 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하나님 부르셨던 원래 아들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배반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죠. 완악해서 완고해서 계속 율법 안에 사로잡혀 있죠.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됐다 했습니까? 이 복음이 이방인에게 흘러왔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 복음의 기회가 온 것, 이것이 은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원래 하나님의 자녀인데 라고 말하는 것, 교만한 거예요. 우리 원래 하나님의 자녀인데 라고 말할 자격이 없다라는 거죠. 왜 우리 원래 죄인이었으니까, 원래 가능성이 없었으니까, 원래 하나님 앞에 나올, 나올 자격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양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누가 얻었느냐? 우리가 얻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자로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유업까지 허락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유업을 얻은 어떤 자냐? 슬기로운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요, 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유업을 누리고 있고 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진 것을 아는 것이 뭐냐? 슬기로운 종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슬기롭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하면 뭘 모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유업을 얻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고 살아가면서 점점 이게 희석되어지고 희미해져 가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을 건지 잊어간다, 잊어간다. 그럼 뭘 바라봅니까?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지 못하면 뭘 바라보겠습니까? 예, 이 땅의 것들을 바라보죠. 이 땅, 이 세상 것들을 바라보죠.
그러니까 집안이 자, 조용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교회가 조용할 수가 없죠. 같은 방향과 같은 목표와 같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으면 교회가 정말 연합되어지고 더 그것을 위해서 힘써야 하는데 왜 연합이 안 되냐? 각자 생각하는 게 다르고 각자 어, 바라보는 것들이 다르고 각자 가치가 다르니까 교회는 한 개인데 교회는 하나인데 연합이 안 돼요. 참 신기하죠. 저는 신기한 일을 늘 보며 살아갑니다. 어, 우리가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해서 주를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왜 연합이 안 되냐? 그럼 교회가 조용한 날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슬기로운 종들이 되어야 합니다. 뭘 알면? 하나님 은혜를 알면, 하나님 은혜를 알면, 하나님 것인 줄 알면 왜 사느냐? 천정민 집사님 왜 삽니까? 신성경 왜 삽니까? 전승 권사님 왜 삽니까? 사모님 왜 삽니까? 하나님 은혜를 갚으면서 삽니까? 우리가 왜 삽니까? 왜 지금 살고 있습니까? 살아가는 목적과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것이다, 하나님 것이다. 거예요. 더더욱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생명을 연장 받았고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얻을 것들을 내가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왜 사느냐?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위하여 내가 더 복음을 전파하고 생명을 살리는 것에 내가 힘쓰겠다. 그럴 때 우리의 목표와 방향들이 같아지고 그것을 위해서 연합하는 것, 좀 가난하고 힘들다 하더라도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기쁨이 있는 거죠. 시대가 반대가 자꾸 돼요. 반대가. 먹고 사는 데 별 지장이 없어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고 뭐 당장 예배하지 않는다고 별 문제가 없어요. 이거 더더욱 뭐 안 합니까? 더 하나님의 뜻을 못 찾는 거예요. 못 찾는 거예요. 차라리 팍 망해가지고 다 죽어가면 하나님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기도할 건데 고만고만 하거든. 뭐 기도하는 사람이든 기도 안 하는 사람이든 고만고만 한 것 같거든. 지금 당장에는. 뭐가 없냐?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한 이 생각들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이방인에서 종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양자의 자리로 들어왔는데 여전히 이 습성과 습관과 행동들은 어디 있느냐? 종의 자리에 있는 거예요. 종의 자리에. 여전히 이방인의 자리에 그 앉아있다는 거예요. 뭐 하나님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하나님 자녀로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자꾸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어디가 있냐? 자꾸 이방인의 자리에 가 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은혜, 이 은혜 자리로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삼 절에 도가니는 은을, 도가니는 은을 단련하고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 하나님은 뭘 연단하신다? 마음을 연단하신다. 그럼 하나님 앞에 뭐가 필요한 거예요? 금이 필요한 거예요? 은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연단되어진 우리의 마음이 필요하다. 어떠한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연단되었다는 건 단단하다는 거예요. 마음이 딱딱해서 들어갈 것이 없다는 그런 말이 아니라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만 바람이 불면 마음이 왔다 갔다 하고, 계절이 바뀌어지면 마음이 왔다 갔다 하고, 몸이 좀 안 좋으면 왔다 갔다 하고, 그런데 뭘 하나님 앞에 연단되어지냐 그러게. 하나님 우리 마음을 연단하셔서 어떠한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와도 흔들리지 않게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은요, 환난과 핍박에서 흔들리는 게 아니고 너무 먹고 살기 좋아서 흔들려요. 아니래요. 너무 평안해요. 그저 앉아있어요. 게으른 자는 어디 가서 배우라? 개미에게서 가서 배우라. 개미보다 못한 거예요. 여전히 게으릅니다. 여전히 기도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자기 삶을 채찍질해서 더 열심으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힘듭니까? 나는 어, 왜 이렇게 살기가 어렵습니까? 자기 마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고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이것을 행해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고 내가 열심으로 삶으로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그런 생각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연단시키고자 하는데 우리 마음이 어디 있냐는 어디 있냐는 거죠. 옆에서 한번 보십시오. 마음을 하나님 앞에서 연단합시다. 사 절에 악을 행하는 자는 괴사한 입술을 잘 듣고, 악을 행하는 자는 어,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했습니다. 우리는 이 악한 말과 거짓말을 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지 말아야 하는데, 그를 귀가 뭐 움직이라고 이게 뭐 기울인다고 기울어지고 닫는다고 닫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뭘 지키는 거요? 마음을 지키는 거죠. 그 악한 말에, 말에 끌려가지 말고 거짓말 하는 것에 치우치지 말라는 거죠.
그 우리가 지금 창세기 공부를 하는데 하와가 뱀의 그 간교한 말을 듣습니다. 그러면 그 간교한 말을 들었기 때문에 뱀이 책임이냐? 이미 그 하와의 마음속에 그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따라갔다는 거죠. 아담도 결국 그 실과를 먹습니다. 그 책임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이 나와 함께 하게 한 그 여자가 내게 줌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지. 줘서 먹은 것밖에 없다는 거지. 여자가 줬다. 그 여자는 하나님 줬다. 하나님 만들어서 내한테 준 거 아니냐. 즉 자기 갈비뼈 빼가지고 만들었을 때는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그렇게 해놓고 이제 와서는 자기와 관계없는 여자가 그 여자 그 여자가 거기다 앞에다 전치사 붙인 그 여자가 내게 줌으로 그 여자 그것도 모자라서 하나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게 한 나와 함께 하게 한 그 여자가 참 못됐죠 인간이. 끝까지 자기 잘못이 없는 거요. 사람이 이게 힘들어 이게. 자기 잘못을 몰라 자기 잘못을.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데 회개하고 돌아서면 그때 감정 똑같은 거예요. 회개할 때는 주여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내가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하고 딱 돌아서면 똑같은 거예요. 왜요? 자기 안에 사특함을 꺼내지 않으니까요. 자기 안에 이 간사함들을 꺼내지 않으니까요. 하나님이 싸워야 될게요. 우리 입술이 아니에요. 우리 안에 이, 이 너희 입에서 나오는 말이 들어온 것이 아니라 너희 속에 있는 게 들어온 거예요. 입에서 나오는 게 뭐가 들어오요? 입냄새밖에 더 납니까? 뭐예요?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속에서 악한 것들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마음속에 우리가 회개할 때 입술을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에 있는 이 근본적인 이 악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뽑아서 넣어놓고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 이것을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그 실컷 찬양하고 실컷 기도하고 실컷 회개하고 돌아서면 똑같다. 참 답답한 거예요. 답답해요. 목사님 속이 상해요. 어떻게 삶이 칠 년, 팔 년, 십 년 동안 가르쳐도 뭐 변화된 게 별로 없나는 거예요. 사람이 여전하더라. 아, 변하면 죽을까 싶어가지고. 사람이 변하면 죽을까 싶어가지고 안 변하는 거예요.
주일 좀 지키십시오. 예배 좀 똑바로 드리십시오. 찬양 좀 똑바로 하십시오. 그럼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에게 형식을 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 형식들을 그렇게 하십시오. 예배 시간에 가만히 앉아 계십시오. 예배를 시간에 맞춰서 오십시오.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믿음을 지키는 거죠. 근데 이 마음을 잘 안 고쳐요, 마음을. 그러니까 누굴 따라가냐? 악한 자를 따라가고 거짓말하는 자를 따라가는 거예요. 오 절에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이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치 못하, 못할 자니라 했습니다. 가난한 자를 조롱하고 형벌 받는 것을 어, 멸시하는 것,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것, 그럼 결국 누구를, 누구를 멸시하냐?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 하나님을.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시각으로 하나님 하신 일들을 바라보고
아멘.
사람의 어떠함, 사람의 망하는 것과 흥망성쇠를 보고 판단하지 말고 우리는 뭘 경, 경영해야 되냐? 우리는 뭘 경영해야 됩니까? 신희경. 그 하나님 일을 경영하죠. 최원영 뭘 경영해야 됩니까? 박근도 뭘 경영해야 됩니까? 신성경 우리는 뭘, 뭘 경영해야 됩니까? 그래, 그게 뭡니까? 우리는 영적인 일들을 경영해야 돼요. 영적인 일들을.
아멘.
즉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 뭘 보지 않는 겁니까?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영혼을 귀경하고요, 영혼을 경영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영혼을 살리는 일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보기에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손해보고 가난한 것 같고 집에 먹을 것이 없는 것 같고 힘든 것 같고 뭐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영적인 일을 하는 거예요.
아멘.
사람들 보기에 어 목사님 뭐 저렇게 해다니노? 어? 저기에는 지질이도 돈이 없는갑다. 그걸 보려고 하는 게 아니야. 우리 돈 많다. 우리 먹고 살기 편하다. 그거 보려고 지금 목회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멘.
우리는 영적인 일을 고, 동, 어, 도모하는 거예요.
아멘.
인간적으로 보기에는 좀 없어 보이고 부족해 보이지만 영적인 일을 도모하는 거예요. 육체적으로 우리가 좀 손해보고 어? 좀 가난해지고 우리가 우리에 있는 것들을 나눠줌으로 우리에게 있는 것이 줄어든다 하더라도 우리는 뭘 하느냐? 영혼에 대한 귀경, 영혼을 살리는 것, 영혼을 경영하는 것, 거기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누구의 시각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시각이다. 근데 이걸 안 하니까 뭐 합니까? 이걸 뭐 안 하니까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뭐, 뭘 하는 거예요? 이게 안, 이걸 안 하면. 주를 멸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부르신 이유를 잊어버리는 거죠. 하나님 멸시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 목적도와 이유를 잊어버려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될 이유들을 잊어버려요. 그리고 아까 우리 말씀 나눌 때 했죠. 우리가 이방인 가운데서 부름을 받아가지고 뭐가 됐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럼 뭘, 무슨 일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자녀로서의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 자녀의 일을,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자녀가 되는, 되기 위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이미 하나님 자녀니까. 참, 근데 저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자녀 좀 되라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중에 가장 큰 것이 뭐냐? 영혼을 기경하는 거예요. 영, 영혼을. 영혼을 기경하고 영혼을 경영하는 데 우리의 시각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십 절에 마음이 사특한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했습니다. 마음이 굽은 자, 마음이 굽은 자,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자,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했습니다. 그럼 뭘 지켜야 됩니까? 마음을 지켜야 된다. 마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에 대한 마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임에 대한 이 마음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 왜, 뭐, 왜 못 지키느냐? 천정, 천정민 집사님, 왜 못 지킵니까? 왜 마음을 못 지켜요? 믿음이 없어서. 신희경 집사님, 왜 못 지켜요? 하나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해서. 참, 우리가 이 뭐 성경고사를 치면, 성경고사 요즘 안 하지만 옛날에는 이제 한 삼 개월 공부했으면 성경고사를 쳐요. 어, 학생들도 성경고사를 치고 시험을 쳐가지고 점수를 매겨요. 우리 친구들은 이걸 성경공부 시험 치자 하면 다 이런 표준적인 답을 쓸 것 같아요. 왜 마음을 지키지 못합니까? 왜 자기가 못 지키는지를 적어야지. 왜 내가 이 마음을 못 지킬까? 박창조 왜 마음을 못 지킬 것 같아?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게 많았어. 오, 그래도 많이 접근했네. 신성경 왜, 왜 마음을 못 지킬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게 많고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게 많고 내 감정이 우선이고 내 가치관과 내 어, 지식들이 앞서 나가니까 하나님 아는 지혜가 필요 없는 거예요. 마음이 왜 굽었느냐? 하나님께로 똑바로 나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똑바로 나가야 되는데 왜 굽어집니까? <laughs> 나를 사랑하니까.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왜 굽어지냐? 내 감정이 올라오니까요. 마음이 굽은 자가 어떻게 복이 있겠습니까? 일심으로 주를 섬기고 온 마음을 다해 주만 섬기겠다라고 주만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십일 절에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미련한 자는 하나님 모르는 자죠. 예, 하나님 모르는 자의 아비는 낙이 없다. 기쁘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미련한 자를 낳는 자들이 아니에요. 지금 뭘 경영해야 된다 했습니까? 영혼을 경영해야 된다. 영혼을. 영혼을 기경하고요. 영혼을 경영하고요. 영혼을 살리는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이 수많은 영혼들을 미련한 자로 만들면 우리는 영적으로 바라볼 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 아는데 영적으로 바라볼 때 미련한 자들이 내가 경영하고 내가 기경하고 내가 복음 전하고 내가 살렸는데 살렸다라고 돌아보니까 다 미련한 자도 하나님 모르고 자기 감정대로 막 자기 오고 싶은 대로 교회 오고 오기 싫으면 안 오는 그런 자들을 내가 세웠다. 이건 무슨 낙이 있겠어요? 제가 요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목회 실컷 다 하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가 이 영혼들을 왜 내 인생을 다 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내어 드렸는데 내 돌아보니까 다 미련한 자밖에 없다. 똑바로 정신 차리고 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어, 곧게 해서 하나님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가 없다. 얼마나 속상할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제가 설교하면서 여러분들이 제 면류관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제 뒤에 둘러선 허다한 증인 중에 여러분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그거 지금은 잘 걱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어? 하나님 내 면류관이고 어? 내 사랑하는 자들 주여 보십시오. 그럼 하나님 앞에 내놓을 게 없는 거예요. 다 불평불만하고요. 자기 감정에 치우치고요. 어, 마음이 굽어져 있고요. 네 면류관이 왜 니를 공격하고 있냐? 이렇게 하면 내가 뭐라고 하냐? 하나님 뭐라고 해야 되나?
자식들이 말 안 들으니까요. 저는 잠언 십칠 장 이십일 절이 때로는 저한테 하, 이해가 되는 거예요. 뭐 자식들이 말 안 들으니까 낙이 없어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자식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낙이 없, 없을 때가 있더라고. 성도들이 말 안 들으니까요, 낙이 없는 거예요. 낙이 없어요. 말씀으로 가르치고 영혼의 아비인데, 제가 영적 아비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시고 내가 여러분들을, 제가 여러분들을 말씀으로 가르치는 스승이고 영적 스승이고 여러분들은 저희 영적 제자잖아요. 그걸 제자들을 지금 말씀으로 양육해가 실컷 가르쳐 놓으니까 그 말씀대로 나아가고자, 어? 주여 내가 죽, 죽으면 죽으리라. 목사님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목숨을 내어놓고 말씀대로 내가 부딪히며 싸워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조금 힘들면 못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이 마음의 즐거움, 마음의 즐거움은 어디, 어디서 오느냐? 지혜로운 자에게서 오는 거예요.
아멘.
미련한 자는 뭐하냐? 심령을 근심하게 하는 거예요. 뼈를 마르게 하는 겁니다. 미련한 자들은. 우리는 영혼을 경영해야 합니다.
아멘.
이 영혼들이 하나님 마음을 알아서 그 마음을 지키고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똑바로 나아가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아멘.